어, 아,
안녕하세요.
아, 이런 거 진짜 어색한데. 근데 저 아시는 분들 알 거예요. 이런 거 진짜 못하거든요.
와, 저희 게 아니라고, 이거 넘게라고, 우리 거 아니라고. 거짓말하지 마라 막.
뭐요? 어, 여기도 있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번 달 칭찬 주인공 찾으러 왔는데요.
네네.
혹시 이재욱 어떤 분이신가요?
아, 우리 이재욱 계장님은요, 평소 일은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 아닌 몸으로 실천하는 것이다 라는 말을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그, 어, 말뿐이 아닌 현장에서 실제, 어, 적극적으로 그리고 열정적으로 하시는 열정파 직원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끝인가요? 아까 뭐 뒤에 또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뭐 농업인 맞춰가지고.
아, 더 할까요? 어, 농업인, 예, 농업인 응대에 맞, 그 맞춰, 어, 아, 잠깐만. 농업인의 눈높이에 맞춰, 어, 농업인의 맞춤형 응대 서비스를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누구보다 현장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그 현장에 대해서 적극적이고 그리고 빠른 대처가 가능하다는 한 직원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사무실 어디에 앉아 계신가요?
지금 저쪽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아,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안녕하세요.
웃기지 말라고. 아, 뭐 하는 거야, 왜 마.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이번에 직원들 덕택에 그 칭찬 사원으로 선정된 이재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저 유지관리 업무 맡고 있고요. 옥천읍하고 군서면 일대 급수관리 맡고 있고, 그다음에 뭐 운영대의원, 그다음에 수리시설 감시원, 그리고 안전점검 업무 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저수지에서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옥천군에서 제일 큰 행사라든지 이게 여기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져요. 지금 전체가 주변적으로 다 이제 이렇게 데크길이 완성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을 주민분들하고 이제 운동 삼아서 왔다 갔다 하시게도 해놓은 상태고, 그러니까 좀 다른 저수지도 마찬가지겠지만 좀 녹조가 많이 껴요, 여기도. 그래서 여기에 이 수질 정화 장치라고 해가지고 사통 안쪽에 보시면 이제 타이머가 저희가 연결돼 있어요. 그러면은 기계가 시간에 따라서 저 프로펠러 같이 생긴 게 돌아가요. 예, 운동하시는 분들 엄청 많이 오세요. 그래서 힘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laughs> 올라가 보시면은 이제 식당가라든지 아니면 모텔이라든지 이런 게 쭉 연결되어 있는데 하천에 이렇게 버리세요, 쓰레기를. 그러면 이게 저희 저수지로 들어와요. 예, 그래서 좀 힘들어요. 그래서 환경정화도 자주 해야 되고. 여기가 사통 조작실인데요. 자동 수위계, 저수지 수위가 몇 프로인지 아홉 시 이전까지 림스에 입력을 하도록 돼 있어요. 림스 시스템이. 그런데 이제 요 수위계가 그 역할을 해주면서 통신을 타고 저희 림스 시스템으로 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수문 작동하는 거예요.
어, 일 호문? 이 호문?
예, 이러면 이오문 돼 있는데 예전에는 다 이렇게 손으로 직접 이렇게 돌리셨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전동화가 돼서 여기에 보시면 리프트가 있고 로컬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현장, 현장이라고 하면 이제 여기서 직접. 그다음에 이제 티엠, 티엠이, 티엠티씨가 달리게 되면 여기다 놓고 하면은 아까 저희가 제가 사무실에서 컴퓨터로 수문 조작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네, 근데 현재는 여기가 그게 티엠티씨가 오질 않아서 저희가 수관님들이 이제 연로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다 써놔요. 열림, 정지, 닫힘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이거를 수문을 열게 되면 이제 용수 공급할 때, 그래서 수문을 작동을 해서 그 각 저수지마다 용수 공급해줄 수 있는 가, 가장 큰 수량이 있거든요.
네네.
다 저수지마다 다 틀려요, 그거는. 그래서 이제 그 수위만치 열어서 좌간선, 우간선, 뭐 아니면 일 호 간선, 이 호 간선에 딱 맞춰서 이제 분-, 분배할 수 있게, 급수를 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아까 이게 저 환경, 그 수질 정화 장치 그거거든요. 지금은 저희가 겨울철이라 일부러 전원을 내려놨어요. 타이머에 따라서 뭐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만 돌아간다든지, 오늘 타이머로 다 조작이 가능하거든요. 센서가 있어서. 이거는 뭐 있는 저수지가 있고 없는 저수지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다 있는 건 아니에요. 시인이 여기 분이신데 그분이 이제 향수라는 시하고 그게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거로 이제 해가지고 그 축제 중에 제일 큰 축제 중에 또 있어요. 지흥제라고 해서.
아, 지용제가 그 누구
네. 지흥제. 그래가지고 그걸로 해서 이제 향수 마을이라고 하는 거죠.
여기가 향수 마을이에요?
아니죠. 그냥 옥천군을 통틀어서, 네, 향수 해가지고.
아, 농민분들이 많이 힘드실 거예요. 왜냐면 저희가 어중간하게 중산간지다 보니까 어, 이렇게 간선수로가 산 중턱에 있는 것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개보수 사업이 잘 진행되기 어렵고 하다 보니까 아마 농사 지시는 분들이 더 힘드실 거예요. 저희 공사로 민원 들어오는 게 엄청 좀 다양해졌어요. 수로가 노후가 됐다, 뭐 수로가 깨져서 물이 샌다 이런 거는 당연히 들어오는 거고, 그다음에 뭐 사용허가라든지 여러 종류가 많이 생기는데 지금 직원들이 대처하기에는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 그런 것도 조금 개선이 되면 좋지 않을까. 직원들한테는 너무 고마운 분들 많아요. 그 댓글도 아마 제가 천천히 한 번씩 다 봤는데 이제까지 다 근무 같이 해주시면서 저한테 다 도움 많이 주셨던 분들이 다 남기셨더라고요. 그래서 직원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 나중에 계속 제가 근무하면서 갚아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옥천영동 화이팅! 제가 직원 여러분들의 칭찬의 힘을 얻어서 이 칭찬합시다에 당선이 됐는데 저도 그 힘을 얻어서 다른 직원분들을 칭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다음으로 칭찬할 분은 김태정 차장님이신데요. 자, 이 층으로 좀 올라가겠습니다. 이 층 지역개발부. 나오세요, 차장님 이쪽으로. 업무하실 때 전혀 힘든 티 안 내시고 그리고 노조 지부장님을 역임하시면서 직원들의 노고를 열심히 들어주고 계십니다. 김태정 지부장님을 칭찬합니다.
제가 칭찬할 사원은 이경주 사원입니다. 이경주 사원은 최초 물관리 현장 업무 직원으로 입사를 하여 주경야독을 거쳐 이천이십 년 토목직 신입사원으로 입사하였습니다. 현장 물관리 직원들의 애로사항을 적극적으로 해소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이경주 사원을 칭찬합니다.
네, 어, 제가 칭찬할 분은 농진행부의 심은혜 계장님입니다. 어, 심은혜 계장님은 어, 평소 항상 밝은 얼굴로 민원 응대와 그리고 업무 처리를 진행하고 계십니다. 우리 지사의 분위기 메이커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칭찬할 분은 지역개발부의 금혜진 계장님입니다. 금혜진 계장님은 늘 어, 옆집 언니 같은 따뜻한 <laughs> 마음으로 저를 대해주시고 전 직원들이 모두 좋아하는 그런 직원입니다.
어, 저는 어, 영동지소의 김동근 사원을 칭찬하겠습니다.
아유, 키가 커서. 음. 어우, 어, 동근 씨는 우리 지사 막내인데요. 어, 막내지만 아주 예의도 바르고 자기 일을 묵묵히 잘 해내고 아주 대견스럽습니다. 어, 멋진 아주 훌륭한 인재예요. 동근 씨 화이팅!
저 말고도 다른 훌륭한 분들이 많은데 제가 받게 돼서 좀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제가 실수를 해도 다 같이 이제 좀 이해해 주시고 좋게 봐주셔서 감사한 마음이 들고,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신데 마스크 벗고 웃으면서 인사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